대한민국 일 호 역사책으로 인정받고 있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실체. 한민족 고대사를 말살하려는 중화사관, 식민사관에 딱 맞으니 두 책만 공식 인정하라. 다른 책들은 다 없애고 태워버려. 너희 둘만을 공식 인정하노라. 중화주의 사대주의. 삼국사기 김부식. 중화주의 사대주의를 바탕으로 삼국시대만 쓴 반토막 역사책 천백사십오 년 고려인종 이십삼 년 삼국유사 스님 일연 개인의 관점 종교죠. 그래서 서술 왕조의 흥망성쇠와 관련된 신화와 전설 위주로 기록. 물론 노력을 했지만 천이백팔십일 년 고려 충렬왕비 칠 년 북방을 다스리며 중국을 제압하던 고구려를 깎아내리고 당나라에 맞서 싸운 연개소문을 임금을 죽인 천고의 역적이라 기록한. 이게 말이 돼? 난 유학자니까 사대주의, 중화주의 당연하지. 당연해! 중국 입장에서 기록. 아니 어떻게 우리 민족이 자기네 나라 민족인데 중국 입장에서 기록을 할 수가 있어. 거기에 고구려를 계승한 대진, 발해라는 건 이제 별명에 불과하고요. 대진은 기록 안 했어. 당연하지. 난 신라 귀족의 후손이니까. 신라를 한국사의 정통 계승자로 세우기 위해 고구려를 계승하여 만주 대륙을 지키며 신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던 대진의 역사를 한 줄도 기록하지 않았다. 오직 신라만 좋아해. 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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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라. 신라의 살밤. 이 책? 삼고역사 기록 없어. 한반도 내에 축소된 삼국시대만 기록했지. 한국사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없는 사서가 어찌 한국을 대표하는 사서가 될 수 있는 기야? 아?